소리 질러!
Let's go! Let's go! Yeah, shit. Yo. 젊은 놈들 전부 보러 가게 사장들 앞에 아저씨 stop it. 해 랩이 난내 발밑이라도 닿기 한 시즌 만에 같이 때문 So checking your shit 배우 반내 열도 딥셋 아이스럭이 넘치 트렌 안 따라가도 넌 안 빠져 눈 굴리는 놈들 다 바로 구십구 년생 민증도 못 내지 난 be rapping 너의 파파도 어린 새끼 유명해 나빠 보여 오케이 그랬겠지 나라도. 근데 넌 절대 못하라 했던 대로 두 번 태어나봐도 유행 재고 다 돌려 시키면 take it home on street 내 거랑 달라 구매 철하라지 키스 yeah. 메이크업을 하는 팀 날 부르면 답해 Y O N G P stand by 삼다 수면 I splash.
묵묵하시던 아저씨도 꼭 한 번씩 말하시죠.
What the fuck? Check it out.
기분 거라지 좀 거라지 좀 보라지 yeah, yeah.
아, yeah, yeah. 아, yeah, yeah, yeah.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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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요즘 것들 이래 산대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요즘 것들 이래 산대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십팔 도로 굽힌 채로.
아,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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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예 아예 예 예.
끝이 없는 배움의 끈을 난 대충 했는데 재능의 부 음, 이런 식이 살려는 요즘 애들 또 배우겠군. 막 그러면 돼요. 요즘 애들이 이래요.
이런 말을 하면 못 때려. 푹푹푹 메로 I'm second second money.
요즘 은행 가면
엄마 카드 줄라네.
요즘 애들은 엄마 카드 쓰면서 yeah, yeah, yeah.
짝퉁에 민감하다며. 꺼져 압구정 매장이하면
요즘 애들이 비싼 쳐다도 못 보는 가격 요즘 유행이잖아 총 모양이 손 지쳐진 것들 플레이스에 갖다 대고 너무 요즘 애를 내고 싶다.
먼지를 털어. 우리 야마 빠야 빠야. 면도성 병부터가
요즘 것들은 열등감에 나를 지난 일 무슨 와.
요즘 나 좀 해시태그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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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청타비 해기 펌프 대신 여기 당김 청기 뺏김 이 버르장머리 없는
해기 해기 해기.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 M S S O S O H
더블 P N 좋아요는 R Wi-Fi log on refresh cool down.
쏟아지는 포스트 포스트
공황의 폭탄. 래퍼가 너만의 요즘에 팝 경계를 선들은 메이저.
요즘 애들은 배우보다 생각 그래서 난 여기에
가져와서 생각 답이라 다 하나님의 게임보 전부 다 트라이 전부 다 게임 끝 얘기 매매 되지.
정신 나간 shit.
묵묵하시던 아저씨도 What the fuck? 꼭 한 번씩 말아 하시죠.
얘기 뭐
꼬라지 좀 꼬라지 좀 보라지 yeah
yeah yeah 다 같이 yeah yeah yeah
One two three four. 요즘 것들 이래 산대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요즘 것들 이래 산대요.
Fuck it up, fuck it up, fuck it up.
잘못됐지 이 새끼들은 존나 맞아야지.
Let's go.
돈 주고 사 네가 볼 테면은 뻥치고 사. 난 나대로 만들어 자꾸 내 때깔을 잡고 새우가 새 신발 사. 난 너처럼 절대 못 맞춰. 춤추고 싶으면 식대로 맞춰. 남의 눈치는 왜 많은 생각이 힙합은 자유로 해봐. 척하면 안 되는 게 그밖에 고인물은 재빠르게 발빼. 그게 행주가 인맥 없는 이유 술자리 사진 안 찍히는 이유. 난 나를 믿지 않고픈 음악가는 선택을 믿지. 내 앞길을 막거나 말거나 don't care way way 내 이름이 기억해.
행주인 주만지 아주 동물적인 꿈을
자루게 새끼 무서운 줄도 모르거든.
Yeah.
뒤에서 날 대신해서 내 드라마 각본을 써. 벽에는 반전줄 내 효과에 지고 두부
묵묵하시던 아저씨들 꼭 한 번씩 말하시죠.
What the fuck? 얘기는 돼.
꼬라지 저 꼬라지 저 보라지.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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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펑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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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것들 이래서 안 돼요. 펑이라 펑이라 펑이라
십팔 도로 굽힌 채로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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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봐.
아예 아예 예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요즘 것들 봐.
아예 아예 예
Yeah.
여러분 재밌어요? 더 즐겨야죠. 즐길 수 있어요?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크게 주세요.
Let's go! 다 아시죠 이 노래 여러분들?
Yeah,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yeah.
Like to be on that back, check, back, check, back. 여자보다 페로몬. 바쁘게 말아 세워. 내가 부자를 세워. I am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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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배신이 태워. 창문을 건드려 매워. 배신을 대나 달리 좋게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처음에 바람에 사이에 다음에 마음에 팔에 예배 유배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처음에 바람에 사이에 다음에 마음에 팔에 예배 유럽에. 유럽 가봤니? 어, 안 가봤어 나는 화전하지. Yeah, 다 사봤지. 어, 그래서 난 돈 하나 돈 살 세계에 이르렀다. 이미지레이션 필요 없다. 무슨 건물을 회사 건물을 못 걸어 다이소 이제는 죽고 비전 yeah underwater yeah.
맨 수업 네 양불법은 난 이렇게만 해.
Yeah. 세
벌시 타분을 경제하자
세에이티
벌써는 내 손으로만 키스가 나. 지금 벌써 가장 많이 봤지. 그래 이제 그냥 일로 와. 날개 좀 추리지 믿고 같이
항상 신발 베이비 새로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두고 붙는 밥사.
돈을 벌어 돈을 들어와.
장타 영은 내 벌. 근데 그 새끼 괴로워.
내 소비 않는 난 back check back check back 여자보다 페로모 앞에서 매일 새로워 미래처럼 부자는 괴로워.
새로워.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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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black 캐시니 태워. 창문을 형이 녹아 캐시 아무데 나와 누나들이 좋대.
Black check black check black check black check 천배 만배 사이배 자배 마배 파배 개배 유배 black check black check black check black check 천배 만배 사이배 자배 마배 파배 개배 유배.
날 붙지 않을 꽤 옷집에 모자 떠있는 구구려 챙 어쩌면 우리를 쇼핑 꽤 나누게 넌 사이비 아니고 누구냐고 물어 벤잘 뱅클리 웨이드 제시발 저팔리기 허니 벤스 빡 떠먹고 걸어내 인류의 비쇼에 볼밥 볼게 날이 나비 볼다 말씀 사치 부리지 너가 보고 너는 갑자기 분위기 음. 내 걱정이 나냐 그만해 적당히 할리 올리빙. 나는 그런 여동생의 오빠가 됐네. 괜히 욕처먹는 연예인이 됐네. 우리 때 짝사랑을 했어 잠시. 근데 지금 나는 예전 애인이 됐네. 와 피션더 컵에서 피리고 완시지 좀 모르게 나간 돈이 생각이 날 때면 뒤지는 병 그게 우리들이 미쓴 돈을 대하고 기리는 법.
지금처럼 뒤지는 병.
기리는 법. Yeah.
오케이. 배체 배체 위드비시 갱갱 오늘은 payday 내 퇴근 내 시 내일 있는 get track 매일 세태 개전에 내 인생 수만 하나밖에 안 되는데 왜 이래 갱생 출신의 비쇼 갱갱 하늘에서 형매 네 친구 다 데리고 와봐 진심으로 다 우리 앞에 피카소 참에 날 담아 티가 날 뿐 보통 나잖아 누구에게 착한 너 누구에게 씨발로 부러워하지 말고 일이나 해라 좀 걱정되잖아 만들어고 액션을 더 이길라 되는 게 알고는 더 근데 저 새끼들 돈 때문에 한 대나 지랄해도 취미는 너 도쓰기 하고 친구들 만나서 마시고 너
바보 뮤직 비전 갱갱갱 왜 친구랑 같이 마셔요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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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말하면 사이배 자배 마배 파배 예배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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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처음에 말하면 사이배 자배 마배 파배 예배
유럽에 많은 벤 사이 벤 삼백 벤 마오 벤 파운 벤 겐 벤 유럽 벤 여기 내가 본 돈으로 수영해. 원래 안 가도 내 그만 도전해. 너를 데리고 날아가 유럽에. 나도 가본 적은 없지 유럽에. 그저 가고 싶은 맘이 없었네. 그저 사랑하고 싶은 맘은 좀 더 없었네.
시간이 없어 그 시간에 도망가 오천만 원 그래도 땡겨 내 맘이 편할 거
나를 떼고 하자 더 뭐라 놀고 잡아줘. 그래 다행이야 내 옆에 개년이 오천만 원은 개뿔 세금 떼고 십억 원 더 박아도 여지 누가 맞네.
너라서
나는 여자보다 돈이 더 좋고 당연히 그 돈보다 너를 안 사랑해. 그래도 너를 사랑하는 바람에 그래도 너를 사랑하는 바람에 나는 떠나기 싫어 가을 바람에 낙엽처럼 떨어지는 우리 돈이 바람에. Yeah.
천오백, 만오백, 사백, 삼백, 마백, 팔백, 개백, 유로백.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back check. 천오백, 만오백, 사백, 삼백, 마백, 팔백, 개백, 유로백. Yeah, make some noise.